신부님, 이번 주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한 줄 말씀 뽑아주세요.
네, 저는 이번 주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의 말씀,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, 누이요, 어머니다 라는 말씀을 뽑고 싶습니다.
줄을 넘자, 줄을 넘자, 줄을 넘자, 줄을 넘자.
코로나, 코로나.
오늘 몇 개?
네, 이십 개.
예, 오늘은 스무 개. 저도 같이 도전할 겁니다.
네,
먼저 신부님부터 스무 개 도전!
네, 스무 개 도전하겠습니다. 도전! 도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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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
아홉, 스물, 예!
어, 아, 두 개까지.
예!
예! 저도 오늘 스무 개 도전합니다. 스무 개를 도전하고 쌩쌩이도 도전해볼게요. 이어서.
오케이.
자, 스무 개 도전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
스물.
아!
아! <laughs> 성공!
이런 스무 개는 성공했으니까 코로나 확진자 줄어라! 줄어라! 모두 힘내십시오. 힘!